바닷속 깊은 곳 얼어붙은 메탄가스가 지구의 시한폭탄처럼 쌓여 있습니다. 양은 지금 공기 중 전체 탄소보다 2배 이상 많습니다. 이게 왜 위험하냐면 메탄은 이산화탄소보다 86배 더 강력한 온실가스입니다. 그런데 북극 바다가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얼음이 녹기 시작하면 메탄이 한 번에 분출되는 순간 지구는 순식간에 몇 도가 상승하게 됩니다. 빙하 완전 붕괴, 해수면 폭발 상승, 폭염 폭우 기후 대혼란. 실제로 시베리아 해역에서는 이미 메탄 분출이 관측됐습니다. 그럼 우리는 끝일까요? 아직 아닙니다. 과학자들은 심해를 냉각시키는 기술, 메탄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연구, 그리고 탄소 배출을 줄이는 정책까지 실행하고 있습니다. 이 폭탄의 빨간 스위치 이미 켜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더 늦기 전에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지구 바다 아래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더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게 공유해주세요.